안녕하세요. 오늘은 태평양의 작은 섬나라, 팔라우를 소개합니다. 팔라우는 약 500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군도로 필리핀 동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인구는 약 2만 명으로 작지만 다채로운 자연을 자랑합니다. 팔라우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다이빙 명소로 맑은 바닷속에서 색색의 산호초와 물고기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관광지로는 바다 호수인 젤리피쉬 레이크가 있으며 여기서는 독이 없는 해파리들과 함께 수영을 즐길 수 있습니다. 팔라우는 또한 환경 보호를 철저히 실천하는 나라로 세계 최초로 상상 속의 보호구역을 지정하며 해양 생태계 보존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공용어는 영어와 팔라우어이며 주로 미국 달러를 사용합니다. 휴양과 자연 보호의 조화를 이루고 싶다면 팔라우는 꼭 가볼 만한 곳입니다. 팔라우는 작은 나라지만 독특한 문화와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 스페인, 독일, 일본, 그리고 미국의 영향을 받았으며 이러한 복합적인 역사적 배경은 팔라우의 건축, 음식, 생활 방식 등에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전통적으로는 마을 중심의 공동체 생활을 중요시하며 오늘날까지도 전통을 존중하는 분위기가 남아 있습니다. 팔라우는 1994년에 독립을 이루었으며 여전히 미국과의 자유연합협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팔라우에서는 자연과 사람이 공존하는 방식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데 여행객들에게는 그 어떤 곳에서도 느낄 수 없는 평화로운 매력을 선사합니다. 팔라우의 독특한 매력은 단순히 자연 경관에만 있지 않습니다. 이곳 사람들은 친절하고 따뜻한 환대로 방문객을 맞이하며 전통과 현대가 조화된 문화를 경험하게 해줍니다. 또한 팔라우는 지속 가능한 관광을 중요시하며 방문객들이 자연을 훼손하지 않도록 철저한 규정을 마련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이유로 팔라우는 단순한 여행지가 아닌 지친 현대인들에게 진정한 힐링과 영감을 주는 특별한 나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팔라우를 방문할 계획이 있다면 몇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첫째, 팔라우는 환경보호 활동의 일환으로 플라스틱 사용을 엄격히 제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회용 플라스틱 대신 재사용 가능한 용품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현지 문화를 존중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팔라우 사람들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철학을 매우 중시하니 방문객들도 이를 이해하고 실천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팔라우는 자연 그대로의 경험을 제공하는 곳이니 전자기기에서 잠시 벗어나 눈앞에 펼쳐진 아름다움을 온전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팔라우는 우리에게 자연의 소중함과 조화로운 삶의 가치를 다시금 일깨워주는 특별한 여행지가 될 것입니다.
팔라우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양 국가 중 하나로 손꼽히며 자연과 환경을 소중히 여기는 철학이 곳곳에 녹아있는 나라입니다. 특히 팔라우는 관광객들에게 팔라우 서약 팔라우 Pledge라는 독특한 서약서를 요구합니다. 이는 여행객들이 자연과 문화를 존중하겠다는 약속을 서면으로 남기는 제도로 지속 가능한 관광을 위한 세계적인 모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의 바다는 단순히 아름답기만 한 것이 아니라 전 세계 다이버들에게는 꿈의 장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맑고 투명한 바닷속 생태계는 물론 침몰한 전쟁 유적들까지 감상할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팔라우는 우리의 행동이 자연에 미치는 영향을 다시금 깨닫게 하는 특별한 나라입니다. 팔라우를 찾는다면 이곳에서 경험할 수 있는 또 다른 특별한 요소는 바로 독특한 음식 문화입니다. 열대 과일, 코코넛, 신선한 해산물을 바탕으로 한 현지 요리는 자연의 맛을 그대로 살려 여행객들에게 색다른 미각을 선사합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팔라우에서는 사냥, 어업 등의 활동도 전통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져 환경 지속 가능성을 고려합니다. 팔라우를 방문하는 것은 단순한 여행을 넘어 자연, 문화, 그리고 사람들과의 조화를 배우는 뜻깊은 시간이 될 것입니다.